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부터는 이제 또 국민이가 또 많이 또 꺼내놓고 많이 판매가 될 것 같은데 농장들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오늘부터는 또 국민이들 많이 출고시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흑사금 많이 늘려놓지는 못했고 조금 늘려놨는데 우선은 1,500원씩 해서 드리겠습니다. 흑사금 1,500원. 괴마옥도 조금 많이 늘려놓기는 했습니다. 많이 늘려놨는데 개마옥도 사이즈가 뭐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지금 물을 안 줘놔서 하엽은 졌습니다만 그래도 사이즈는 좋습니다. 개마옥 1,500원. 개마옥 1,500원이고요. 룬데리 군생. 룬데리는 이제 꽃이 피면 굉장히 잘 판매가 많이 되는 아이들인데 꽃 필 때쯤 되면 또 룬데리들이 너무 판매가 많이 되어서 미리 드립니다. 룬데리도 저희가 군생들 사이즈 좋고요. 물건 튼튼하고요. 그래서 요것도 1,500원씩 해서 드립니다. 룬데리. 다음에 홍등. 홍등도 겨울철 내내 달고 가지고 색깔들 많이 이뻐졌는데 동안에 조금 비싸게도 드렸다 싸게 드렸다 했었잖아요. 그래도 또 오늘은 또 1,500원씩 해서 드립니다. 홍등. 오늘 제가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조금씩 있을 거니까 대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수량들이 굉장히 많이 출고가 되니까요. 우선은 많이들 오셔서 많이들 골라가십시오. 홍등. 요즘 합식하기 좋은 아이들 리틀잼. 지금 막 피어나는 시간이다 보니까 애들이 굉장히 튼튼하고 이게 막 키운 아이들이 아니고 또 천천히 키워서 굉장히 이쁘게 키워놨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조금 있으면 또 물들면 색깔들 많이 이쁘고, 지금 요 앞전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사이즈가 작아서 이번에는 아주 통통하게 키워놨습니다. 리틀잼. 오늘 올리는 아이들은 다 1,500원씩이니까 가격 안 부르고 그냥 이름만 좀 알려드릴 테니까요. 많이들 골라갖고 가십시오. 리틀잼.
그 다음에 프릴고사홍하고 돌기고사몽이라고 하고 또 금이라고도 하는데, 저희가 이게 가격이 너무 비싸 가지고 적심을 해서 늘렸거든요. 많이 늘려놨는데 사이즈도 좀 꽤 크고요. 요것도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돌기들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조금 크기는 커요. 가격이 조금 많이 비싼 아이들인데 요것도 제가 수량은 많이 안 들려놨고 한 100개 정도뿐이 안 되니까 요것도 많이들 골라갖고 가십시오. 돌기 고사몽, 프릴 고사몽, 고사몽 금. 이제 요 아이들이 이렇게 돌기도 나와 있고 이렇게 이제 금들도 좀 나와 있고 그러니까 좋은 거는 와서 골라들 가십시오. 돌기고사몽. 다음에 홍포도. 홍포도도 사실은 저희가 금 잎을 따 가지고 했었던 아이들인데, 금은 좀 안 나오네요, 아이들이. 사이즈는 괜찮고요. 사이즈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우선 많이 컸으니까 홍포도도 저희가 1,500원씩 드리는데, 이번 오늘 드리는 물건들은 그닥지 수량이 많지는 않고 그냥 이쁘게만 키워서 드리는 거니까 요것도 합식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홍포도. 그 다음에 벤바디스 백금. 벤바디스 백금. 금이 좀 늘려놓기는 늘려놨는데 금이 많이 안 나왔어요. 다 금은 금인데 사이즈가 이게 빨리 안 크네, 금들이. 벤바디스 금이 유백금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노랗게 나와 있고, 백금들은 아주 하얗습니다. 아주 하얘 가지고 색깔이 굉장히 이쁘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골라 보시고요. 오늘은 조금 비싼 아이들 좀 드리는 아이들이니까 조금 많이 크지는 않아요. 조금 작아도 아주 튼튼하게 키워놨으니까 많이들 골라 보시고요. 대신 금 아닌 아이들도 원래는 요것도 금으로 띄었는데 요게 금이 좀 안 나오고 금하고 그냥 섞어서 올려 놓을게요. 벤바디스 금. 사실 금이 이쁘기는 이뻐요. 노란색 금들도 이쁘고 이렇게 백금들도 좀 많이 이쁜데 그냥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많이들 골라 갖고 가시고, 제가 오늘은 국민다육이를 좀 올리지만 화요일 날이나 수요일 날 아침에는 알스톤이 조금 드릴게요. 가격이 4, 5만원짜리 정도 하는 아이들인데 저희 농장에서 야생이기 때문에 2만원씩 해서 드립니다.
토리멘사 색깔 좀 이쁘죠? 제가 요번에만 드리고 못 드릴 것 같아서 영상 올려드립니다. 토리멘사.
네.
원래는 이제 치설송이라고도 하고 토리멘사라고도 하고 하는데 이게 이름이 여러 가지로 불리다 보니까 조금 이쁘기는 많이 이쁩니다. 다음에 세툴로사. 세툴로사 색깔이 굉장히 이쁘고 요것도 물들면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꽃이 진짜 이쁘거든요. 세툴로사라고 하는 아이들 되게 묵은둥이들입니다. 요거는 꼭 한 세네 개씩 합식하셔서 한번 키워보시고, 이게 꽃이 굉장히 오래 가니까 많이 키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툴로사. 브라질리언 요 아이들도 봄에는 꽃이 많이 이쁩니다. 근데 요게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고 그러는데 이번에는 이쁘게 키워보시라고 좀 사이즈 큰 걸로 해서 드릴게요. 브라질리언, 우라질리언이 아니고 브라질리언. <laughs> 이름이 참 특이합니다. 이것도 브라질리언. 크리스 뷰티. 제가 요거 지금 다른 데서 아직 저렴하게 못 팔지요. 되게 이쁩니다. 이 크리스 뷰티도 제가 오늘은 요것도 1,500원씩 해서 드리는데 사이즈 좋은 걸로만 해서 드릴게요. 크리스 뷰티 색깔 이쁜 거 지금 작은 게 큰 것이 이렇게 있는데 큰 걸로 선별을 해서 저희가 크리스 뷰티도 이번에는 1,500원씩 해서 드립니다. 크리스 뷰티. 좀 오늘 모처럼 만에 또 아르제도 좀 드립니다. 아르제 군생이고요. 요 아르제가 이제 또 물들면 선분홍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색깔들이 진짜 이쁘거든요. 그래서 요 아르제도 합식해서 키우시면 많이 이쁩니다. 아르제. 이 아르제라고 하는 아이들은 시간이 조금 많이 가야지 그렇게 오래 안 가고 키우다 보면 색깔이 별로 물이 안 들기 때문에 심어놓고 한 2년 정도는 있어야 많이 이뻐집니다. 이 아르제도. 아르제.